자, 이번에는 볼트 전기수학의 사용설명서 사용을 한번 어떻게 할 것인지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볼트 전기수학은 기본적으로 동영상 강의가 제공됩니다. 물론 이제 유튜브에서 현재 공개적으로 다 제공이 되고 있고요. 또 네이버에서 보이전기 골뱅이로 검색해 보시면 또 보이전기 홈페이지에서도 보실 수 있긴 합니다. 어차피 유튜브로 링크가 돼 있긴 한데요. 여기에서 바로 전기수학 교재도 구입하실 수 있고 보이전기 골뱅이로 검색해 보시면 들어가실 수 있어요. 그래서 그렇다면 우리가 전기 자격증, 뭐 전기 기능사, 기사, 산업기사 60점 맞으면 합격하죠. 그치? 근데 60점을 목표로 해서 공부하시면 절대로 합격하기 힘듭니다. 바로 70점 정도를 맞아야 되겠다, 이런 목표를 가지고 진행을 하셔야 되고, 그러기 위해서 70점을 목표로, 여러분들이 70점을 목표로 하기 위해서는 저는 100점은 아니더라도 90점을 목표로 하는 90점의 강의를 바로 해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하고요. 그렇다면 70점을 여러분들이 목표로 하기 위해서는 바로 수학이 바탕이 되지 않으면 오히려 단기간에 합격하기가 더 힘듭니다. 바로 이 단기간에 합격한다라고 하는 것은 시간을 절약하는 거예요. 시간 절약. 뭐 과목 중에서 수학 과목을 시험 안 보는데 뭐하러 수학 공부를 하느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있는데, 그렇게 하시면 오히려 더 시간이 더 걸립니다. 바로 수학에 대한 바탕이 되고 또 수학에 대한 궁금증이 해소가 된 상태에서 바로 이 전기 자격증을 공부하셔야만 훨씬 시간을 절약할 수 있다. 시간을 절약한다는 것은 여러분들 비용을 절약하는 거예요. 돈을 절약하는 겁니다. 돈을 절약한다. 우리 하루 인건비가 얼마입니까? 그래서 한 번에 합격하고 한 번에 우리가 자격증을 취득하는 것, 이것이 바로 시간을 절약하고 비용을 절약하는 방법인데, 그 비결은 사실은 수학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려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이 강의는 그걸 목표로 해서 바로 강의를 위한 맞춤 교재예요. 강의를 위한 교재지 이게 무슨 수학 전문 서적 아니에요. 글씨 많고 막 풀이 많고 그런 게 아닙니다. 강의, 동영상 강의를 보시면서 최적화된 강의입니다. 제가 강의를 다년간 이렇게 해왔지만 바로 수학을 공부하는 데 있어서는 본인이 반드시 필기를 하셔야 돼요. 알겠죠? 그래서 이 강의는 현재 65개 강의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 녀석은 총 222쪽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한 강의당 길지 않게 10분에서 20분 정도 사이로 강의를 해서 만들어 두었고요. 역시 유튜브 채널 정성진 보이전기 또는 홈페이지를 통해서도 그러니까 링크로 이쪽으로 들어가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전기 자격증 역시 맞춤 수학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 정말 어려운 수학 아닙니다. 우리가 자격증을 위해서 최적화된 수학이고 또 의지를 가지고 반복하시다 보면 충분히 가능한데, 바로 뭐 어려운 막 미적분의 어려운 뭐 활용이나 뭐 고등학교 과정에서 그 정도까지도 아니에요. 바로 기본적인 개념이라든가 핵심 내용들만 딱딱 따가지고 만들었기 때문에 바로 반복하시면 충분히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교재는 말씀드린 대로 수학 전문 이론 서적이 아니에요. 이것은 자격증을 위한 수학 최적화 그런 교재이기 때문에 바로 연필로 반드시 필기를 하셔야 됩니다. 강의를 그냥 보기만 하시면 안 됩니다. 바로 강의를 볼 때 반드시 필기하고 실제로 본인이 연습해서 풀어보고 또 지우고 이런 과정들이 반복돼야 됩니다. 그래서 종이 두께도 사실은 조금 두꺼운 종이를 사용했어요. 일반 종이 쓰다 보면 찢어지고 그런 경우가 많다라고 하는 걸 알기 때문에 종이 두께도 살짝 조금 두꺼운 종이를 썼고요. 그 다음에 이 수학 강의 교재로 얘가 만들어진 거지 뭐 수학 전문 서적으로 글씨 많고 식 많고 이게 아닙니다. 바로 이 65개의 강의를 여러분들이 보면서 가장 효과적인 방법으로 공부할 수 있도록 만든 그런 교재입니다. 그래서 그걸 꼭 참고하셔서 보시고요. 그러니까 여백이 좀 많은 편이에요. 여백이 많아요. 응? 그래서 전기 기능사를 준비하시는 분들은 사실은 이 책을 전체를 다 볼 필요는 없어요. 어떤 것을 그럼 봐야 되느냐? 바로 기본적인 것들, 뭐 제곱근이라든가 좌표, 그 다음에 뭐 피타고라스 정리, 그 다음에 삼각비, 복소수 이런 정도를 알고 가시면 오히려 내가 한 과목을 더 하는 거 아닌가? 수학을 한 과목 더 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해서 시간이 더 걸릴 것 같지만 오히려 덜 걸립니다. 적게 걸려요. 그리고 뒤에 우리가 회로를 공부하기 위해서는 이 복소평면, 극좌표 이런 개념, 그 다음에 정현파, 그 다음에 phasor 이 정도의 개념들은 좀 알고 가시면 좋기 때문에 이 부분 정도를 공부하시면 좋고요. 바로 시험 과목과 병행하면서 해야 된다는 거죠. 어떤 분들이 그러면 이 수학 공부 다 마치고 다른 과목에 들어가야 됩니까? 그건 아닙니다. 바로 시험 과목을 같이 하시되 병행하는 것이 좋고요. 바로 또 다른 과목을 하다가 또 막히는 부분이 있다. 그럴 때 아, 나는 삼각비가 조금 약해서 그 부분 또 막힌다 하면 다시 그 부분에 맞는 쪽에 가서 강의를 보시는 것이 합리적이고 효과적입니다. 그 다음 전기 기사나 산업기사를 준비하시는 분들은 바로 이 부분을 다 여러분들 보셔야 됩니다. 수학이 어느 정도가 갖춰져 있지 않은 분들은 뭐 필기에서 어렵게 합격을 했더라도 그 다음 뭐가 기다립니까? 실기가 또 기다리죠. 실기에서는 직접 논술형으로 계산하고 소수점 두째짜리까지 우리가 계산해서 답을 내야 되기 때문에 수학적인 바탕이 상당히 되지 않으면 굉장히 합격하기 어렵고요. 자, 1차 필기 합격했다고 자격증 줍니까? 안 줘요. 필기 합격하기도 시간이 꽤 걸릴 뿐만 아니라 실기에서 상당한 난관에 부딪히는 경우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학적인 바탕이 상당히 돼야 되고, 오히려 조금 내가 중장기적으로 나는 전기기사, 산업기사를 준비하면서 확실하게 좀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사실은 이 수학을 먼저 완벽하게 공부를 하고 진행하는 것이 훨씬 더 시간을 절약한다라고 하는 거 말씀드리고요. 역시 그러면서도 뭐 수학만 하느냐, 역시 그것은 그렇게 권장하고 싶진 않고요. 반드시 다른 과목하고 병행하시는 것도 역시 좋다라고 하는 거. 그리고 막히는 부분이 있을 때 가서 아하, 내가 여기 정현파 이 개념 모르겠다. 그러면 거기로 가서 이 교재를 통해서 같이 보시면 되겠다, 그 얘기죠. 그래서 이 책을 보시면 이렇게 다음을 간단히 해봐라 그래서 이런 여백들이 좀 있어요. 이걸 다 일일이 풀어서 적어놓지 않았어요. 강의에서는 이런 녀석들을 다 일일이 풀어서 설명을 해두었고요. 바로 이 여백에다가 여러분들이 직접 필기를 하셔야 돼요. 영상을 중단해가면서 쓰고 그렇게 하셔야만 효과가 있지, 그냥 눈으로만 보는 수학은 절대로 효과가 없습니다. 제 경험상. 그래서 이런 문제들이 있을 때 강의로 설명해 둔 것을 이해가 됐다면 중단하고 다시 한번 써보고 하는 그런 부분을 활용하기 위해서 이런 여백들이 충분히 있고요. 이런 식으로 본인들이 이렇게 연필을 이용해서 쓰고 지우고 하는 과정들을 반복해 보셔야 됩니다. 알겠죠? 그리고 반드시 또 빨간 펜을 이렇게 이용해서 채점을 하셔야 돼요. 뭐 맞은 것까지 다 이렇게 동그라미 할 필요는 없지만 적어도 내가 이 문제는 다시 한번 봐야 되겠다라고 하는 부분들이 있으면 이렇게 별표 이런 것들을 표시해서 반드시 이 오답에 관련된 부분들을 관리해 주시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 수학은 바로 오답을 관리하는데 핵심 포인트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참고하시라고 이렇게 쭉 보시면 이런 어떤 개념과 핵심적인 개념과 그 다음에 예제들이 있고요. 이런 예제들을 모두 다 강의를 통해서 다 풀어져 있고요. 설명을 해뒀고요. 그것을 보시고 여러분들이 이런 여백을 통해서 스스로 필기해 가면서 또 정확히 아는 건 강의만 뭐 들어도 되겠죠. 그런 용도로 활용하기 위해서 이런 여백들이 상당히 있다라고 하는 거 참고해 가시면서 활용했으면 좋겠습니다. 꼭 이 강의를 보시고 구매를 생각해 보시고요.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빠른 합격의 지름길, 바로 수학에 관련돼 있다라고 하는 걸 꼭 기억하시면서 여러분들 수학에 더욱더 집중해서 이 강의를 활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쪼록 여러분들의 화이팅을 기원하고요. 또 다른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